이러한 흐름은 분명한 위법행위에 대해 강력한 제재를 가해야 할 공정위가 손쉬운 사건 종결에 급급해서 기업의 부당행위를 사실상 방조하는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.
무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무료 배달을 내세워서 광고하고 또 실상은 배달비를 자영업자에게 떠넘긴 표시광고법 위반은 그 입점 업체들의 수수료 부담을 사실은 가중을 시켰습니다.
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, 피해 당사자인 자영업자 등의 동의를 구하지 않는, 또 동의를 구할 수 없는 동의 의결이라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.
이런 쿠팡이츠나 배민과 같은 대기업들에게 잘못 신호를 줘서 시장 교란 행위를 하거나 불공정 행위를 하더라도 결국은 제재받지 않는다. 이런 어, 신호로 이해를 하고, 사실상 두 회사가 일, 이 위의 배달앱 시장을 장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담합을 해서 구 점 팔 퍼센트의 높은 수수료를 받도록 하고.
수없는 시정 요구에도 무시와 회피로 일관하다가 공정위의 규제가 다가오니까 이제 와서 자진 시정을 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.